적정제 1ml 들어갔을 때 100mV 이상 변하는 지점을 하는데 실험에 따라서는 이제 아직 그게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는데 기계는 이 조건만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밀리볼트가 요거를 줄이게 되면은 감도는 더 좋아지는 건가요?
사실 감도 자체는 똑같고 요거를 줄이게 되면은 기준으로 잡는 선을 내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계가 만들어내는 시그널은 똑같아요.
음,
항상 100만큼 나온다. 그러면은 기준을 100으로 했다 하면 100보다 큰 거를 잡는다는 거고, 만약에 요거를 50으로 낮췄다.
음,
그럼 50보다 큰 거를 잡겠다라는 거라서 기계 자체가 detection 하는 이 감도는 똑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기준선이 어느 정도냐라고 잡아주는 거거든요. 적정제가 10mm 넘게 들어가는 경우가, 5mm 넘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보통 2mm 안쪽, 2mm에서 많아야 4mm?
그러면요, 적정제는 5ml만 들어가게 해놓을게요, 제가. 그 다음에 요 EQP 인식 후를 끄면은 예전에는 이렇게 들어가다가 당량점이 나왔다 그러면은 기준은 이제 max volume 10mm만큼 안 들어갔지만 끊자 그런 거였는데, 네, 그거를 지금 꺼놓고 5ml 무조건 다 넣어보고 그 중에서 제일 큰 피크 잡아라 로 바꿔줄게요, 제가.
네. 아, 자동 종료로. 네. 그거 어떻게 바꾸지? 다시 한 번만요.
네, 그걸 바꾼 거는 요 실험 종료라는 조건에서 최우선으로 되는 건 이 Vmax예요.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가 기존에 10ml였고 요렇게 돼 있었거든요.
Vmax. 네. 아, 기존에.
그러면은 10ml 들어가면 일단 실험 끝인데 그 전에 당량점 하나 잡으면은 그것도 실험 끝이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요게 보통 8개까지 잡을 수 있나요?
근데 요거를
이것도?
이게 10개까지라고 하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는 실험은 없어요, 사실상.
어, 네.
그래서 요거를 끄고요.
된다.
Vmax를 5로 해놨어요.
음,
그러면은 5ml만큼 들어가는 도중에 뭔가 잡히면은 그거는 나중에 평가하는 거예요. 일단 5mm는 다 넣어보는 거예요.
아, 다 들어가고.
이렇게 바꾸면은 아마 그 중간에 그런 노이즈를 잡았을 확률도 있거든요. 그런 문제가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음,
네, 요걸로 해서 세이브하고 샘플을 한번 찍어볼게요.
네. 네.